긴 인생 속에서 가장 가슴 뛰고 벅찬 나이는 언제일까요? 동시에 가장 어려운 나이기도 한데요. 스무 살. 처음으로 가져보는 자유도 있지만 좌절을 맛볼 수도 있는 나이. 말 그대로 가능성과 미완의 시간인데요. 당신에게 스무 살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스무 살은 사춘기다.
무모함이다.
비수기다.
초저녁 같아요.
진짜?
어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스무 살이란 쳇바퀴다.
각자의 인생이 다르듯 스무 살에 대한 생각도 각자 다른데요. 하지만 하나 똑같은 건 스무 살은 인생 중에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나이라는 것.
아직 안 심었어요.
그 스무 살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자유롭게 보내는 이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무 살을 기록하고 있는 상진 씨를 만나봅니다. 바로 이곳이 나만의 스무 살을 살아가는 김상진 씨의 도네이션 하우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뭐 지금 보시는 이 도네이션 하우스의 사장이기도 하고 또 농부이기도 하고 글 쓰는 작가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는 스무 살 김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이미 수많은 구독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크리에이터인데요. 그저 남들과 똑같이 대학을 가기보다는 자신의 인생을 자신만의 색깔로 채워가고 있는 김상진 씨. 김상진만의 감성과 패션을 공유하고 자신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한국에는 아직 뚜렷한 형태가 없는데요. 제가 그 살짝 형태를 만들어 가려고 지은 건데, 어, 숙박료가 정해지지 않지만 이렇게 원하는 만큼 자기가 돈을 내고 이렇게 잘 수 있는 곳이에요. 말 그대로 기부의 집이고, 여기에 기부되는 돈은 여기에 운영에도 쓰이지만 나중엔 이제 좋은 곳에 쓸 수 있는 돈으로 이렇게 활용이 되기도 하고, 처음에 꿈이 여행 작가였는데 중학교 때부터 미성년자 때부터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뭔가 그런 십 대들을 위한 여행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다는 걸 한국에서 좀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래서 아, 십 대들이 좀 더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없을까 싶어서 게스트하우스를 만들려다가 아무래도 스무 살이다 보니까 자본도 부족하고 또 신고할 것도 너무 까다롭고, 그래서 아, 도네이션 하우스를 한번 해보면 좀 더 쉽게 좀 더 빠르게 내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김상진의 도네이션 하우스. 어떻게 꾸며놨는지 한번 볼까요? 비어있던 집을 빌려 여행자들을 위한 포근한 숙소로 만들었습니다. 숙박료는 게스트 마음대로. 적게 낸다고 뭐라고 하지 않아요. 직접 준비하고 관리하는 아늑한 침실. 고단한 여행자들의 몸과 마음을 쉬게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 가능하지만 미성년자는 부모님 동의서 필수.
이곳에 온 자여 편히 쉬어라. 그저 편하게 쉬고 놀 수 있는 곳인데요. 처음 만난 사람들과도 쉽게 친해집니다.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일정 중 하나인 밥 먹기. 모든 게스트들이 총출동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음식을 만드는데요.
한 번 더? 됐어?
그러면서 친해지고 가까워지는 거겠죠. 집에서는 해본 적 없는 요리들을 의젓하게 해냅니다. 물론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는데요.
설탕 한 스푼 맞지?
아니, 설탕 안 들어갔는데 이거?
설탕이 안 들어간다고? 이미 넣었는데? 맛있겠지 뭐.
와우.
치즈 애진이가 사왔어.
식사하는 방법도 특별합니다. 게스트들의 개성과 취향이 가득 묻어나는 potluck 파티. 각자 먹고 싶은 재료나 요리를 사와서 함께 나눠 먹습니다.
고구마를 안 익었네?
처음으로 엄마 아빠의 품을 벗어나 오로지 자신만이 즐기는 자유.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먹고 즐기는 사이 반나절이 뚝딱 흘렀습니다.
어, 저희 집도 시골이긴 한데 이렇게 풀이 많이 있고 꽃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어, 거기서는 뭔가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 갈 때가 많거든요. 여기 와서 막 풀도 보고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핀 들꽃인데도 너무 예뻐, 예뻐 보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힐링되고 그냥 아무 생각 안 할 수 있고 그냥 그럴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주요 일정 두 번째, 농사짓기. 도네이션하우스 사장님에서 밤매는 농부로 변신한 상진 씨. 스무 살의 흔한 모습은 아닌데요. 일단 하고 싶은 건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원래 농사를 할 마음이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농사를 하면 좀 부지런해지기도 하고 확실히 농사도 책임감이 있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좀 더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스무 살의 낯선 도전이 탐탁치 않았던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꿈을 이루기 위해 여러 곳을 다녀봤다고 합니다.
네, 떡 좀 사세요.
그런 스무 살 상진이를 품어준 곳은 춘천이었습니다.
이십세 상진 치시면 나와요. 진, 네. 아니, 제가 빨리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학생이 이렇게 왔다고 그래서 나 학생이 그, 이야, 그게 쉽지가 않은데 나이 먹어서 육십, 오십, 육십 대에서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 용기가 안 나서 못 오는데 스무 살이라며.
음, 네, 스무 살이요.
그럼 시골에 와서 이렇게 도전한다는 게, 예, 뭐, 뭐, 뭐 글도 쓰고 내가 하고 싶은 그 용기가 대단한 거지, 나.
<laughs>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유, 엄청 가지시죠? 되게 말도 많이 거시고. 근데 여기 동네 인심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꾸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옥수수 심는 방법도 반장님이 가르쳐주신 거고 밭도 반장님이 갈아주신 거라 너무 감사하죠. 이 옥수수 반은 게스트들이 심었어요.
강요하거나 그러지.
에?
강요를 한다거나.
어, 어, 살짝 강요의 느낌도 있는데 이제 농촌 체험이죠. 예, 이건 어디 가서 해보겠어요. <laughs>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마음껏 여유를 즐기는 게스트들. 만난 지 삼십 분 됐다는데 절친이 따로 없습니다. 비슷한 나이, 이루고 싶은 꿈이 있기에 더 금방 친해질 수 있는 거겠죠.
상진이는 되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이뤄, 이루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하고 싶은 게 있지만 그걸 참고 그래도 약간 현실 쪽에 더 가깝게 사는데 어, 저도 이제 그걸 없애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서.
좀 더 미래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고 저랑 다른 부분들을 엄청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 부분이 내가 많이, 제가 많이 배우게 됐던 부분인 것 같아요.
누군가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어 오기도 하고, 누군가는 꿈을 찾아서 오는 희망의 공간. 가보지 못한 길을 걷고 있는 상진 씨가 다른 이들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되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상진 씨의 꿈을 응원한 건 아니었습니다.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받아야만 했던 의심의 시선들.
수업 시간에 잠도 많이 자고 머리도 밀었고 선생님들 눈에는 처음에는 솔직히 안 좋은 학생? 살짝 불량 쪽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거 알았고 선생님들한테 별로 안 좋은 학생인 거 알았는데 저는 그래서 내가 말로 이렇게 설득을 해봤자 되지 않겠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그런 이미지도 있고 그래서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자 싶어서 그냥 저는 뭔가 선생님들한테 확신을 심어줬어요. 나의 꿈에 대해서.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자유로운 애 정도로만 딱 그 정도로만 됐던 것 같아요. 네. 부러움이나 불안함은 확실히 없어요. 근데 그냥 그 친구들이 대단하고 멋지다고 생각하지. 왜냐면 다른, 저는 다른 길을 가고 있으니까 그 길에 대한 멋짐을 항상 느끼지만 부럽거나 제 길에 대한 불안함이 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완벽함을 추구하진 않아서 그냥 좀 흠이 있더라도 그 흠에서 나오는 아름다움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억? 뒤돌아봤을 때 살짝 좀 오글거릴 수도 있고 좀 너무 진지했을 수도 있고 너무 철이 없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 흠을 사랑해서 그렇게 흠마저 좀 아름답게 기억되면 좋겠어요.
짙푸른 봄이 돌아오면 따가운 그 햇살 아래서 만나리라. 우리들은 손꼽아 기다린 날처럼.
나에게 스무 살이란 무모함이다. 막 섬세할 필요도 없고 뭐 하, 하고 싶은 일에 있어서 막 더 고민할 필요도 없이 뭔가 고민이 많아지면 아, 내가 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 아, 이거 내가 이렇, 이거 이 부분에서 좀 못할 것 같은데 좀 용기가 안 나는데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좀 더 무모하게 그냥 도전하고 꿈꿨으면 좋겠어서 스무 살은 그래야 될 나이라고 생각해요.
스무 살은 무지개색이다? 되게 많은 색들을 품고 살고 싶어요. 그래서 무지개가 되고 싶어요.
인생에서 늘 봄일 것만 같은 나이 스무 살. 그 찬란한 하루하루가 당신의 스무 살 인생으로 기억됩니다. 누구에게나 스무 살은 처음이기에 더 빛나는 시간, 바로 지금입니다.